안녕하세요. 구본길의 요리세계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 개구리 다리와 야채 샐러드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하지만 프랑스에서는 고급 식재료로 사용되는 그런 식재료입니다. 오늘 요리를 샐러드인데 개구리 다리를 어떻게 샐러드를 만드냐 하는데, 이 개구리 다리를 삶아 발라낼 겁니다. 이 토실토실한 요 살 지금 전분에 튀기고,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이걸 먼저 재놔야 되겠죠, 그죠? 마리네이드를 시키고, 그 다음에 오늘 특제 소스, 요 있는 치즈와 이렇게 갖고 특제 소스를 만들 겁니다. 자, 한번 보시죠. 먼저 개구리 다리에 이제 살만 이렇게 발라내는 겁니다. 살만 그 하실 때, 살을 바르실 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발라주셔도 됩니다. 약간 손으로 하게 가시면 뼈가 있기 때문에 뼈 사이로 뭐 살이 얼마 안 나오죠, 그죠? 이렇게 이제 살이 굉장히 이제 적은 소량이 나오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귀한 식재료죠, 이게. 샐러드 할 때는 야채하고 같이 드셔야 되기 때문에 뼈하고 같이 하면 또 뼈를 골라 먹는다는 것도 또 그게 좀 번거롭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조금 번거롭더라도 미리 이제 손질을 이렇게 해갖고 과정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 이런 게 이제 그만큼 이제 드시는 분한테는 상당히 편리성과 또 맛적인 게 굉장히 좋죠. 내가 힘든 만큼 고객은 즐거워한다.
그 개구리 다리는 어떤 식감이랑 비슷해?
개구리 다리가 식감이 닭고기, 닭다리의 그 쫄깃한 그런 맛하고, 근데 그거보다 더 좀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맛. 그거 하나 먹어보면 편집할 때 훨씬 쉬울 건데. 자, 제가 이게 다리살을 남김없이 싹 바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소금 후추를 하고, 소금 후추 한 다음에 마늘 좀 넣고 쪼물쪼물쪼물. 그 다음에 이제 브랜디. 이 꼬냑, 그 브랜디가 꼬냑 지방에 나는 걸 꼬냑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브랜디, 이건 브랜디입니다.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와인.
왜 술을 두 개 넣어요?
브랜디의 향과 와인의 단맛의 풍미를 함께 넣어주는 거예요. 자, 자, 그 하면 제가 여기에다가 이제 딜 아시죠? 딜. 제가 지금 저 바깥에서 따왔어요. 내가 화분에 키우는데 딜. 어우, 향이 좋아요. 근데 이 향신료를 처음에는 좀 익숙치 않더라도 자꾸 먹다가 보면 굉장히 그 향이 굉장히 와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처음에는 이제 많이 하지 말고 조금만 이제 이래 해갖고 자꾸 익숙해지는 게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제 그 재워 놓고 이제 시간을 벌 동안에 제가 이제 요런 아스파라거스 오늘 샐러드 들어갈 거. 요즘 뭐 마트 가니까 이게 아주 여린 이런 이제 아스파라거스 있어 갖고 사갖고 왔는데, 요거 이제 지금 물이 이제 끓고 끓으려고 그러는데, 끓을 때 이제 살짝 넣고 데치면 됩니다. 뭐 많이 안 데쳐도 되니까. 지금 할 때 이제 소금 살짝 넣고, 자, 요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드레싱 만드는 거겠죠, 그죠? 드레싱. 우선에 이제 드레싱 만드는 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토마토를 씨를 이제 제거를 하세요. 씨를. 소스에 들어갈 때는 씨가 좀 신맛이 강하고 너무 또 이 씨가 씹히면 식감이 안 좋겠죠. 제가 하는 동안에 지금 이게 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얼른 찬물에다 식혀갖고, 그럼 토마토를 이 씨를 제거하고, 자, 약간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썰어 주시면 됩니다. 토마토가 들어가면 소스의 시원한 맛을 이제 느낄 수 있으니까 토마토를 이렇게. 자, 이러면 이제 이런 볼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딜 조금 차압을 해가 넣겠습니다. 자, 딜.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야채들을 다듬어야 되겠죠, 그렇죠? 야채들을 다듬으려면 이것도 지금 아루쿨라 제가 키운 겁니다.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이제 조금 이제 특이한 거는 불란서 가서 이래 보면 그 우리가 이 봄에 나는 채소들을 그 끝부분만 먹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 사람들도 딱 요 부분만, 요 끝부분만 딱 먹는 경우도 있어요. 요 끝부분만. 치커리 같은 거 특히나 요 끝부분만 이렇게 딱 따는. 그런데 우리는 이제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요 정도는 이제 그래도 먹어줘야죠. 줄거지를 다 먹더라도.
자, 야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아까 삶아둔 아스파라거스 물기를 이제 제거를 딱 하고, 약간 으슷하게 이러면 아스파라거스가 이제 약간 아삭아삭 씹히는 맛에 굉장히, 자, 아스파라거스 썰어. 그 다음에 파프리카도 약간 크기가 요 정도, 거의 아스파라거스 크기가 비슷하고, 요 정도 크기. 자, 야채는 이제 요렇게 썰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소스, 이제 제가 아까 소스 만들던 거 마늘 조금 넣었습니다. 마늘 조금 들어가고, 양파, 칼이 잘 드는 걸로 이렇게 으깨지지 않게끔 이렇게 썰면 그 양파의 그 본연의 그 식감, 아삭아삭 하는 걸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그냥 물에 이제 흘려서 이래 할 수도 있고 이런데, 지금 갈 때는 이렇게 그 치킨 페이퍼 같은데 이런 데다가 딱 사갖고 약간 매운 기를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걸 넣어주면 좋죠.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들어간 게 양파 다진 거, 토마토, 딜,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소금 후추 들어가야 되겠죠. 소금 후추, 소금 후추. 그 다음에 이제 이 red vinegar 와인입니다. 상큼합니다. 그리고 발사믹 소스, 새콤달콤하죠. 아주 감칠맛을 주면서 이게 듬뿍 많이 넣어줍니다. 어우, 저는 이 맛을 알기 때문에 굉장히 입안에 침이 싹 고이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와인을 또 듬뿍 많이 넣어줍니다. 와인을 충분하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올리브 오일. 자, 이 정도면 벌써 향이 이제 그득히 나는데, 항시 이제 소금 후추랑 또 다른 식재료가 녹을 만한 게 들어가는 것 같으면 그게 녹게끔 이 오일이 들어가게 되면 감싸게 되겠죠. 그러면 덜 녹으니까 제가 파마산 치즈도 넣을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파마산 치즈를 자, 파르메산 치즈도 충분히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그라다 파다노 치즈, 그라다 파다노 치즈를 지금 이제 이걸로 통해서 갈아 넣겠습니다. 조금 굵직하게 갈아갖고, 어우, 제가 먹을 거니까 좀 많이 했습니다. 어우, 어쩜 이리 맛있은 냄새가 확. 이게 바로 제 특제 소스입니다. 특제 소스인데 여기다가 이제 올리브 오일을 아주 듬뿍 넣을 겁니다. 냄새를 이렇게 전달해 드릴 수 없다는 게 참 가슴 아픕니다. 그리고 이 맛을 어떻게 하면 전달을 할 수 있을까? 그냥 화면을 통해서 그냥 아, 맛있겠구나 요 정도인데, 자, 지금 이제는 프라이팬에다가 버터를 듬뿍 넣고 개구리 다리 아까 볼가 넣었죠. 개구리 다리 있죠, 아까 묻혀놓은 거. 이걸 이제 전분에다 묻혀야 됩니다. 전분에다. 전분을 다 해갖고, 자, 이러면 전분이 이제 골고루 묻겠죠. 그러고 이제 이게 알갱이가 조그맣조그맣하기 때문에 금방 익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 이제 하다가 전분이 많이 들어가면 좀 그러니까 요런 채 있으면, 아까 여기다 또 딜을 조금 넣었기 때문에 딜 향이 아마 날 거예요. 자, 이러면 봉글봉글 자기 크기대로, 아까 자른 크기대로 그대로 이제, 그러면 전분도 충분히 이제 전분 가루가 골고루 묻었는데 그걸 이제 충분히 더했습니다. 지금 이제 불을 약간 비피고, 이것도 역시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불을 처음에 달군 듯 하다가 불 조정을 잘 해야 됩니다. 저는 뭐 늘 해왔던 일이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아, 왜 잘 안 되던데 이렇게 하면 불이 관건입니다. 불을 많이 이제 해야 됩니다. 자, 불을 약하게 해야 됩니다. 불을 약하게 해갖고, 자, 이걸 넣고 반 튀기는 겁니다. 소금, 후추, 그 다음에 딜 해갖고 브랜디, 와인 이렇게 넣고 재워둔 거기 때문에 충분하게 간이 배었을 뿐만 아니라 브랜디 향이 확 배겨갖고 포도주에 또 백포도주의 그 단맛이 그래서 굉장히 이 자체가 맛있을 겁니다.
아우, 이게 고소한 향이 쫙 올라오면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아주 버터에 아주 잘 익습니다. 지금 충분하게 이렇게 색깔이 갈색이 날 정도로 이렇게 구우면 알갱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금방 익어요. 자, 이렇게 이제 잘 튀겨졌으면 불 끄고 제가 아까 이렇게 채 받쳐뒀던 거 고체에 그대로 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기름이 쫙 빠지겠죠. 기름이 쫙 빠지게 이렇게 뜨거운 데다가 두시면 됩니다. 뜨거운 데다가 두시면 그냥 기름이 자연적으로 이제 빠지겠죠. 찬데 확 하는 보다 이렇게 두시고 다음 걸 진행하면 됩니다. 다른 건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제 그 야채, 아까 썰어둔 야채. 근데 마지막으로 제가 아우, 소스가 맛이 어떤지, 상큼하면서도 치즈 맛과 토마토 맛, 딜의 그 향이 살짝 올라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이제 소스와 같이 버무려 보겠습니다. 충분하게 소스를 충분하게 야채와 같이 주고, 그 다음에 아까 튀겨놓은 개구리 다리를 버무리겠습니다. 잘 이렇게 버무려졌는데, 자, 이 버무려진 거를 제가 접시에다가 아주 예쁘게, 요번에 이런 접시를 사용할 겁니다. 소스는 조금 흠뻑 있어도 좋습니다. 제가 근데 소스를 제가 좀 더 흠뻑 담겠습니다. 자, 소스를 이렇게 주고, 지금 우리가 그냥 또 밋밋한 것보다 가니쉬 하는 게 좋겠죠, 그죠? 가니쉬는 이거는 뭐 크게 뭐 야채 다 있고 이러니까 하는 게 소스 자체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소스 자체로. 소스 이게 그기니까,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치즈 있지 않습니까? 치즈를 치즈가 이렇게 듬뿍 얹어주면 맛있죠. 아무래도. 그 다음에 이제 딜을 하나 탁 얹어주면 딱 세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개구리 다리와 야채 샐러드가 완성되었습니다.